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9일 목요일입니다. 아침에 인천은 비가 지금 촉촉이 조금 내렸어요. 그래서 출근하시는 분, 학교 가는 학생들, 우산 준비하신 분들은 우산을 썼는데 우산 못 준비하신 분들은 뛰느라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친형제처럼 지내는 친정 큰집 언니들 만나러 가요. 수원으로. 큰 언니는 몇 년 전에 암으로 돌아가셨고, 셋째 언니가 작년에 그 언니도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암도 집안 내력이라 그러기는 하는데 다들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일찍 와서 사진만 좀 몇 장 찍고, 그리고 수원 가서 언니들하고 셋째 언니 1주년 기념? <laughs> 그러기라 하기는 좀 그렇고 1주년 돌아가신 지 1주년이라 오늘은 한번 만나기로 했습니다. 같이 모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수원에 갈 거예요. 얘네는 슈도리도스인데요. 슈도리도스 맨날 이런 것만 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괴물 같은 아이가 있어서 얼른 데려왔어요. 이게 요거 꽃이에요. 꽃. 요건 꽃 필 거예요. 그리고 막 자구가 엄청 달렸죠? 자구가. 이렇게 아주 멋있는 애가 있는데요. 마음에 들어서요. 얼른 들고 왔어요. 예, 잘 살아주었으면 감사하겠어요. 지금 여름이라서 분갈이 안 하고 그냥 여름 날려고요. 이렇게 자기 흙에서 그냥 여름 날려고요. 다른 애들은 막 다 해줬는데 솔직히 얘는 잘 크다가도 한 방에 <laughs> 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안 해주고 분갈이 안 해주고 있는데요. 또 마음이 변하면 해줄지도 몰라요. <laughs> 근데 이렇게 큰 아이들은 뿌리도 튼실하고 제일 좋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구가 다 달리고 꽃도 피고요. 꽃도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꽃 피면 장관일 것 같죠? 미기올티우스 의자옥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슈도리도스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름이 세 가지예요. 예, 얘네를 이제 잘 키워보겠습니다. 꽃 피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루비, 제가 좋아서 이렇게 한바탕 키우는 루비인데요. 분갈이를 안 해줘서 그러나 알들이 크지가 않아요. 작아. 근데 이제 다 탈피를 하면서 하나에서 하나가 나오기도 하고 하나에서 두 개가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벤터리라 그러나? 이거 철화라고 하죠. 철화라고 하죠. 이파리 세 개가 하나짜리 막 이런 거. 그런 거에선 지금 탈피를 했는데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새 잎으로 요렇게 됐고요. 그리고 옆에서 자구가 두 개나 달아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 훅 꺼져갖고 죽는 애들도 있고요. 또 하나가 하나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나가 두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아, 자, 잠깐 이거 찍느라고 잠깐 까먹었어요. 그늘막을 쳐놓고 가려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안 치고 껐어. 조금만 반만 쳐놓고 가려고 했는데 까먹고 열심히 다 쳤네요. 어두워졌어요. 이렇게. <laughs> 낮엔 제가 없으니까 미리 쳐놓고 가는 거예요. 얘는 호반 백사금이라고 하는 10만원 아이고요. 얘는 황금 세덤이죠. 요 화분에다가 심었어요. 요 화분이 수입 화분이에요. 다 똑같이 찍어져 나오기는 하는데 화분이 되게 예뻐요. 여기 7,000원, 황금 세덤이 3,000원 요렇게 앉혀갖고 심어놨더니만 어제 하나만 <laughs> 사가셨어요. 두 개를 쌍으로 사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요 찾던 이 핀셋이 여기 들어가 있었네. 아유, 야, 핀셋 없어졌다고 또 누가 가져간 거 아니냐고 막 욕했는데 제가 혼나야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10,000원. 이거는 택배가 갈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할 것 같아요. 애가 식물이 너무 연약해가지고 잘 분리가 되더라고요. 가지가 연약해갖고. 그래서 구경만 하시고요. 요거는 아이시그린 금이에요. 아이시그린 금. 튼실튼실 14,000원 아이입니다. 여기 꼬맹이 화분들을, 요 수제 화분들 요런 건 6,000원씩이에요. 꼬맹이 수제 화분 깔끔하고 요렇게 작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딱 맞겠죠? 수제 화분 6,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리를 조금 바꿔가지고 이쪽에는 금 종류를 모아놨는데요. 아직 뭐 몇 개 되진 않고요. 그리고 너무 비싸서 저 이거 그냥 좀 저렴한 것만 골랐어요. 저렴한 것만 사다가 모아놨어요. 얘는 환엽돌기 마리아금 6만원 아이인데요. 자구들이 밑에서 막 나와요. 이렇게 환엽돌기 마리아금. 그 다음에 얘는 에보니 철화예요. 에보니 금철화. 이게 처음에는 엄청 조금 했었는데요. 아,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몇 달 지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자리 잡으니까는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먼로 금이에요. 먼로 금. 그 다음에 얘는 자오기 금이래요. 자오기 금. 자오기 금. 얘네는 블랙 블루아나 금. 예쁘죠? 금이 예쁘긴 하더라고요. 근데 비싼 건 못해요. 저렴한 것만. <laughs> 그래도 조금 가격이 좀 저렴하다 싶은 것만. 얘는 알비니 금이라고 합니다. 알비니 금.
그리고 얘는 눈꽃 마리아 금 철화인데요. 12cm분, 15cm분에 심어져 있고요. 눈꽃 마리아 금 철화는 이렇게 가격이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 크고 가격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키우고 있어요. 열심히 크는데요. 얘는 잎이 크면서 크고요. 얘는 잎이 좀 작으면서 막 이렇게 철화가 열심히 이쪽 저쪽으로 막 뻗어나오고 있어요. 내년쯤 되면 엄청 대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누구냐? 세인트루이스금 3루 아이고요. 얘는 짧은 잎 적성 팔두인가 그런데요. 커팅 군생이에요. 그냥 군생은 자연은 아니고 커팅 군생이고요. 그리고 얘가 예쁘더라고요. 연두장미 금. 이파리가 참 특이하게 생겼죠. 그냥 꽃 같아요. 진짜 보통 그런 아이들보다는 더 좀 예쁜 것 같아요. 연두장미 금. 그다음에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아요. 환연 마리아 금인데요. 색감이 골고루 금이 막 들어가면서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제 마음에 드는 거, 가격도 그래도 좀 적당하구나 하는 거, 그런 것만 몇 개 골라놨고요. 요거는 다른 다육하는 동생한테 나 이거 좀 줘 그래갖고 <laughs> 사왔어요. 이건 안동 먼디 금이래요. 근데 무엇이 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안동 먼디 뭐 이런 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갖고 싶어서 걔한테 사왔고요. 그리고 얘도 에보니 금도 이건 색깔이 예쁘죠. 붉은기가 많으면서도 금도 이쁘고요. 그래서 얘랑 동생한테 두 개 사왔어요. 얘는 맘모스금, 그리고 얘는 실버스타금, 얘는 우주목백금, 또 노랑이는 축송금, 그 다음에 요것도 까미유 콜로티? 콜로테? 아, 내 이름 어렵습니다요. 까미유 콜로테. 스타보스금, 프리마돈나금. 얘네는 원앙입니다. 원앙. 뿌리 내린 원앙. 얘는 블루진 마리아 금. 블루진 마리아 금도 여러 가지고 이렇게 들어간 금도 있고 저렇게 들어간 금도 있고 가격도 이렇고 가격도 저렇게 저런 것도 있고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하여간 그냥 이건 내가 사기에 적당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지금 키워보려고. 저도요 이거를 팔 목적만은 아니에요. 뭐 키우다가 사가신다고 하면 이제 적당한 가격에 또 드리기도 하는데, 그냥 이렇게 소매가로 이렇게 검색하다 보면은 으아 너무 비싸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못 사고 있다가 이거 괜찮다, 이거 내가 한번 사서 길러볼까? 이러고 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앉혀놓고 키우다가 언니들이 또 마음에 들어 하시면 적당히 이제 타협을 봐갖고 팔기도 하고 그러기는 해요. 블루진 마리아 금도 이렇게 키워놓으신 거 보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구매해 봤습니다. 얘도 맘모스 금도 어제 구매해서 택배로 받은 아이고요. 이 립스틱 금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조그만데. 그래도 저도 갖고 싶어서 하나 샀어요. 립스틱 금. <laughs> 저도 갖고 싶어서 샀어요. 웃기죠? <laughs> 능견 바이솔금. 제법 많이 이제 자리 잡고 새끼들도 많이 컸어요. 능견 바이솔금. 요거 4만원 아이인데요. 처음에 가져왔을 때보다 정말 튼실해지고 얼굴도 많이 커지고 예뻐졌습니다. 능견 바이솔금 4만원. 이거는 미라클금이에요. 미라클금. 미라클금은 요렇게 분지가 돼서 얼굴이 여기가 두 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미라클금 4두가 됐는데 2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나즈아가 금 5만원 아이. 이거는 가야금. 이건 마리아 중투금. 얘는 제이스 스타금. 얘는 키메라금인데 색감이, 키메라금도 검색해보니까 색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laughs> 이거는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얼굴 밑에서 또 얼굴이 나오고 또 얼굴이 나오고 되게 많아요. 이걸 아주 따글따글따글합니다. 짧은 잎적성. 예쁘게 올여름 잘 놔줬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지금도 비 오는 소리가 들려요. 비 와요. 비 오니까 이 밭에 있는 농작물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저 옆에는 세 분이 농사를 짓는 데예요. 세 분 사장님들이 농사를 짓는데 비가 너무 안 와갖고 막 정말 막 애달아 하셨는데 오늘 비가 좀 촉촉이 오는 것 같으네요. 비가 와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농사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옆에 고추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심었는데 안 나와요. 고추도 안 크고 안 나와. 너무 뜨거워 갖고 날이 뜨겁고 바람만 차가운 바람이 불고 이러니까 애들이 크지도 않고 뭐 심어 놓은 게 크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땅이 그냥 보이잖아요. 황토 땅이 안 나와서 뭐가 안 나와서 엄마 얼마나 속이 상하실 것 같아. 너무 속이 상하실 것 같아요. 우리는 비가 안 오니까 다육이 키우는 사람들은 좋은데 정말 농부들은 애가 타실 것 같아요. 저렇게 황토흙이 지금 그냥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6월 벌써 9일인데. 농사들도 잘 돼서 행복해 하시는 얼굴 보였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 잘 다녀올게요.